또 넘나드는 어, 열애 모습을 또 보고 계시는데 이번에 또 백일의 낭군님으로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종영했었죠. 도경수 씨 예, 또한 어, 올해 또 한 뭐 길게는 두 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만 남은 달 동안에 또 계획이 계신지 좀 들어보고 싶네요.
네, 네. 네. 어, 일단 드라마가 너무 좋은 결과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고, 이제 곧 십이월에 스윙키즈라는 작품이 개봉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이제 곧 홍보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깨알 홍보까지 알겠습니다.
네. 어, 이제 탭댄스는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연습을 항상 꾸준히 해왔고요. 그리고 영화가 지금 끝났는데도 아직도 탭댄스가 너무 재밌어서 발을 항상 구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요.
잠깐 보여줄 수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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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볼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안 돼요?
이게 소리가 안 나서 여기는 소리가 날 수가 없어서 다음에 <laughs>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꼭 마룻바닥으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투리도 많이 배웠어요. 영화 시작 전에 많이 배우고 이제 촬영을 하면서 처음에는 조금 낯설기도 했지만 계속 촬영을 하면서 조금씩 편해지고 그리고 익숙해지면서 그렇게 재밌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